가성비 최고의 선택 아이맥스 백이십오 스쿠터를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최강으로 알려진 스쿠터 바로 아이맥스 백이십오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스쿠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으로 같은 등급의 다른 모델들에 비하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아이맥스 백이십오의 연비는 상당히 우수하여 연료비를 크게 절약해드립니다. 이는 도심에서의 짧은 주행뿐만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도 매우 유리한 점이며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경제적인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성능 면에서도 뛰어난 편입니다. 백이십오 씨씨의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힘과 가속력 모두 충분합니다. 이로 인해 도로 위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으며 원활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여 주행 중에도 안전하고 편안한 스쿠터 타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편의 기능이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일상 소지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어 스마트폰 등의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을 통해 주행 정보, 연료 상태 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런 다양한 장점들이 결합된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그래서 가성비 최강 스쿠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스쿠터 선택 시 고려되는 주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기능과 성능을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스쿠터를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은 모델입니다. 가격 대비 탁월한 성능과 경제성을 찾고 계신다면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최강 스쿠터 아이맥스 백이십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새 차를 길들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장거리를 가야 합니다. 배달 스쿠터를 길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생업에 바로 뛰어들어 늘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로 끝나기 때문이고, 왜 스쿠터는 길들여야 하는가 하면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가 낼 수 있는 최고의 속도를 계속해서 낼 수 있도록 처음부터 길을 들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배달 스쿠터로 계속 달리다 보면 아무리 빨리 달려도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가 최선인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새 차를 길들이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무조건 장거리 드라이브를 가셔야 합니다. 특히 처음에 편안한 속도를 유지하고 계속 여러 번 드라이브를 하면서 속도를 최고 속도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대로 싱싱 잘 달리는 오토바이가 됩니다. 오늘은 벌써 삼 회째 길들이기 드라이브를 진행 중입니다. 역시 아이맥스는 정말 속도와 힘에 엄청난 안정감을 주는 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부산 안락동에서 반송으로, 반송에서 기장으로, 기장에서 정관으로, 정관에서 양산으로, 양산에서 통도사로 계속 달렸습니다. 왕복 사 시간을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역시 수냉식 스쿠터는 완벽합니다. 아이맥스 백이십오 대박입니다. 어떤 빅스쿠터들보다 우수합니다. 통도사에 도착했는데 오토바이는 출입 불가라고 합니다. 아쉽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